첫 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십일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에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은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은 또한 고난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삶 속에 고난과 사명과 은혜는 항상 동의어처럼 따라다닙니다. 무엇보다 은혜라는 말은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큰 단어죠. 이 은혜가 있기에 사도 바울의 모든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주어지는 이 은혜 때문에 사도 바울의 삶에서 당하는 모든 고난과 어려운 모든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일 절을 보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라고 말합니다. 은혜 가운데서 강하려면 먼저 그 은혜 속에, 그 은혜 가운데 푹 잠겨 있어야 됩니다. 이 은혜의 바닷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자신이 먼저 이 충만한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이 은혜는 바로 복음의 은혜죠. 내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인하여서 은혜 받은 사람인지 이것이 충분하게 내 삶에서 누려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복음의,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할 준비가 된 것이죠.
바울은 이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들은 사람은 또 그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중요한 것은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이 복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 계속하여 가르쳐질 수 있다는 것이죠. 충성되지 않은 사람에게 전할 때에 그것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기가 힘들더라. 그래서 충성된 사람을 세우는 것이 심히 중요합니다. 그럼 충성된 사람은 그럼 어떤 사람인가? 삼 절 사 절을 보면 좋은 병사라고 나오죠. 그리고 이 좋은 병사는 누구냐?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다. 자기 생계에 매여서 사는 사람이 아니다. 자기 생계에 매이면 하나님의 일이 우선되지 않습니다. 자기 일에 빠져서 하나님의 일은 언제든지 내팽겨, 내팽겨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충성된 사람은 좋은 병사처럼 자기 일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다. 또 오 절 보면 규칙대로 경기하는 자가 나옵니다. 규칙대로 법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결승선에 먼저 들어와도 법대로 하지 않았을 때는 실격패입니다. 최후 승리를 얻지 못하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붙들고 있는 그 사람이 충성된 사람이요. 또 육 절을 보면 수고하는 농부가 나옵니다. 힘들여서 일한 농부가 많은 수확을 거두는 것은 당연한 자연의 이치입니다. 충성된 사람은 부지런히 일하죠. 이 충성된 자로서의 길을 걸어갈 때에 어려움이 많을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 충성된 자로서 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 고난을 통해서 감옥에도 갇히고 자신의 사역이 마치 끝난 것 같은 때 그런 것도 많이 경험하죠. 근데 사도 바울이 확신하는 것은 이 복음이라는 것은 결코 매이지 않는다. 나는 매일 수 있어도, 나는 감옥에 갇힐 수 있어도 하나님이 쉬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확장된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이다. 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당하는 고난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복음의 역사 속에 내가 지금 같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나는 동참할 뿐이요. 그러다가 내 뜻대로 안 되고 세상이 내가 사용 못하게 하고 감옥에 가두고 위협하고 대적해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복음의 현장 속에 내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구 절을 보십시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충성된 자의 삶은 내가 고난받을까, 내가 영광받을까, 내 뜻이 이루어질까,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내 목회가 성공할까, 내 목회가 실패할까, 그거 신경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내가 지금 동참하고 있느냐. 그렇다면 내가 그 자리에서 고난을 받든 내가 그 자리에서 영광을 받든 그것을 괴로워하거나 그것을 자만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충성된 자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충성되고 신실한 자는 반드시 주와 함께 왕노릇할 줄 믿습니다. 이 소망으로 항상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